여왕님은 인터넷 쇼핑몰 어디 이용해요? 제가 늘 말하지만요, 저는 개인 쇼핑몰 안 가요. 저는 지마켓에서 다 해결합니다. 우리 재욱이, 안녕 반갑습니다. 원래 세입자 바뀌면 주인이 해주는 거 아닌가? 제가 여기 급하게 왔거든요. 그래가지고 우리 재욱이 고마워. 우리 봉봉 재욱이 고마워. 우리 봉 재욱이 봉, 고마워. 멋서~ 소 닉네임 박력 있다. 뭐소 하나 감사합니다. 뭐소뭐소 누구 소? 우리 참치 안녕 반가워. <laughs> 여왕님 이사람이 제가 거기. 아, 여기 세입자로 온다고요? 우리 톡톡톡님 하나 감사합니다. 여기? 진짜, 그러면 내가 편지 써놓고 갈게. 여기, 저기, 그, 이, 이게 뭐지? 가스레인지가스레인지 오른쪽 거안 되거든요? 게다가 여기 깨미새끼 진짜 많이 내가 키워놨어요. 제가 여기 애완용 깨미 키우거든요? 잘 부탁드려요. 알겠죠? 제 컴퓨터 하다가 외롭지 않을 거예요. 막, 애 새끼들 올라와가지고, 콱콱콱, 이렇게 깨물거든요? 절대 때리지 마세요. 민감한 아이란 말이에요. 그리고 밥좀 이렇게 줘야 해요. 알겠죠? 과자 먹다가 이렇게 뽀시래게 던져주고, 알겠죠? 그러면은 다음날 없어져요. 우리 미나지 키우님 하나, 우리 잉더쿠 마마나 아, 피아노 오빠 땡큐. 우리 톡톡톡톡 감사합니다. 지금 어디세요? 저희 집이요. Yeah. Yeah. Let's like it's 98. Like a 우리 톡톡톡님 하나 감사합니다. 아고마워요나 기억해주면 별 많이 주지라고 보깅님께서 그래서 이제 별이 아니라 추천으로 바뀌었거든요. 어 겁나 세대 뒤떨어져. 참. 어디 가가지고 별이라 하지 말라고. 어? <웃음> 별이래 별이 <laughs> 어디쪙 <laughs> <laughs> 우리 톡톡톡님 하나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웃음> <웃음> 맞지 맞지 인터넷 개통 이제 한듯 <laughs> 무시 발언 <laughs> 코멘님께서 내 가슴에 별이 있는디 미라지 키님 하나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Okay. 아, 이거 얼마 주고 했냐고요? 저 이거 8만원 주고 했어요모시메요 하나 감사합니다. <목소리> 팬그룹 땡큐. 쉐리. 우리 배추무도사님 3개 감사합니다. <목소리> 이현님 하루에 1초 몇 개씩 와요? 저 옛날에는 진짜 많이 왔거든요. 100, 100몇 개씩 이렇게 오더만 요새는 뭐 26, 22개. 아, 한 개도 안올 때도 있고요. 슬퍼요. 우리 톡톡톡님 하나. 우리 주인님. <목소리> 닉네임 겁나 <laughs> 정말 궁금해서 그러는데 문명이 뭐죠? 아 그거 게임인데요 혹시 공부하세요? 공부하시면 그거 지리를 공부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한번 해보세요 고2, 고3들에게 정말 도움이 되는 게임입니다 네 우리 숨결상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땡큐 저는 이과생이라서 안 합니다. 아니에요. 이과생도 할수 있어요. <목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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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악마의 유호. 우리 지탁장, 하나 감사합니다. 저 19살이에요. 우리 어머님, 하나로 팬클럽. t h a n 시리. 우리 순놈스맨님, 안녕하세요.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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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재욱이 고마워. 저 어, 방송 시간은 8시에 빨리 시작하면 8시에 할 수도 있고 거의 10시쯤에 시작해요. 늦으면 11시쯤. 우리 덕코짱 항상 감사합니다. <laughs> 아, 머리 묶은 게헐 나? 아, 나 머리 때문에 지금 걱정돼 죽겠네? 님들, 막, 아, 남자들도 그런 거 있겠지만은, 마음에 안 드는 옷 입으면은, 하루 종일 나가가지고 좀 짜증나고 그러잖아요. 막, 어, 신경쓰고 어, 뭐, 어디 나가기 싫고, 그런 느낌 아세요? 우리 콕콕콕님, 하나 감사합니다. 아 고양이 귀한 날이 제일 좋았어? 어, 동물 좋아하구나.